EBS 수능특강 영어 시험 직전 정리 삼 강의 Gateway 시작합니다. Any learning environment 음, with only the database instincts or only improvisatory instincts one half of our ability. 자, 어떠한 학습의 환경도 명사 뒤에 왔죠. 음, 그리고 뒤에 보면 어, 여기 동사로 시작했기 때문에 불완전하고 그리고 요 뒤에 절이 불완전하고 주어가 생략된 형태죠. 그러면은 여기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로 봐야 되고 environment를 수식하니까 사람이 아니죠. 그러니까 that도 가능하고 which도 가능한 거죠. 그리고 수식하는 게 여기 environment 단수로 왔기 때문에 수식하는 게 단수로 왔기 때문에 뒤에 동사도 단수로 맞춰서 써야 되죠. 관계 대명사절의 동사도. 그래서 deals with 뭐 다루다, 처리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오직 <clears throat> 의미상 보면 오직 이 데이터베이스 직감이나 뭐 데이터베이스에 근거한 직감이나 또는 오직 이 improvisatory 하면 뭐 즉흥적인 거죠. 즉흥적인 직감에만 직감만 다루는 그러한 어떠한 학습 환경도 이렇게 되고 여기까지가 여기 수식하는 게 포함해서 이렇게 해야 될까요? 수식하는 게 포함해서 주어까지인 거죠. 뒤에 이제 appreciate 이렇게 하는데 문맥상 어법상 다 틀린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동사가 들어와야 되는 자리고 어, 우리의 능력에 오직 반만 뭐 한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어, 어, 일단, 일단은 appreciate 하면은 뭐 감사히 여기다 또는 뭐 이 가치를 인정하다, 가치를 알아보고 인정하다 이런 뜻이 있죠. 뭐 환영하다라는 뜻도 있고. 그래서 여기서는 음, 의미가 뭐가 나왔었냐면 무시한다 이런 뜻이 나왔었습니다. 무시한다. 그러면은 단어가 어, 무시하다 우리가 잘 아는 ignore이 되겠죠. 근데 여기서 주어가 any learning environment가 주어기 때문에 동사가 단수가 와야 되죠. 그래서 ignores 단수 동사로 써야겠죠. 이렇게 왔고, 자, 유의어 같이 쓸 수 있는 거 우리 뭐 무시하다, 간과하다, 뭐 이제 중요시 여기지 않다 할 때 neglects 또는 disregards 또는 어 뭐가 있을까요? overlook 있죠. overlook 단수로.
자, 그럼 의미 다시 볼게요. 음. 오직 데이터베이스에 근거한 직감이나 또는 오직 이 즉흥적인 직감만을 다루는 그런 어떠한 학습 환경도 어, 우리 능력의 반은 one half니까 반은 무시를 한다. 여기 appreciate가 아니죠. It is 음, 자, 그것은 여기서 여기 이제 숙어처럼 나온 게 동사 부분에서 be bound to로 왔습니다. be bound to 이렇게 했죠. 반드시 뭐뭐 하다라는 의미로 be bound to 왔고요. bound는 이제 bind의 과거 분사 형태인 거죠. 그래서 숙어처럼 알아놓으시면 될 거고, 그러면 그것은 반드시 성공한다, 실패한다. 여기 반은 우리의 능력을 반을 아예 무시한다고 했으니까 실패하겠죠. 그것은 반드시 실패한다. 그래서 fail이 와야 되죠. It makes me of jazz guitarists. 자, 오형식입니다. 오형식 make 사역동사죠. 그래서 목적어 다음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밖에 못 쓰죠. 그래서 think 맞죠? 음. 그것은 나로 하여금 이 재즈 기타리스트를 생각나게 한다. 오형식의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온 원형. They are not going to make it if they know a lot about music theory. 음, don't know how to jam in a live concert. 자꾸 답이 입에서 나와서. <laughs> 자, 그들은 이제 당연히 재즈 기타리스트 말하겠죠. 그 재즈 기타리스트들은 make it 하면 뭐 해내다, 성공하다 이런 뜻이죠. make it 같이 있어서. 그래서 해내지 못할 거다, 성공하지 못할 거다. 만약 그들이 안다면 음악 theory, 이론에 대해서 많이 안다면, 알지 못한다면 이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아는 것, 음악 이론에 대해서 많이 아는 것. 그럼 여기서는 don't know니까 and가 틀렸죠. 그래서 그러, 그리고가 아니고 하지만 의미가 와야 되죠. 그래서 but이 나와야겠죠. But. 그러니까 음악 이론에 대해서는 많이 알고 있지만 하지만 모른다면 무엇을 자리에 어, 이 라이브 콘서트에서 jam 하면 즉흥적으로 이렇게 연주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악보나 계획에 있지 않던 부분을 즉흥적으로 끼어들어서 하는 걸 말하고, 그러니까 라이브 콘서트에서 이 즉흥적인 연주를 하는 법을 모른다면 이렇게 되죠. 그러면 how to 동사 원형 이렇게 돼야 되죠. 즉흥적으로 연주하는 법을 모른다면 해서 how to 동사 원형이고, 여기 how to 동사 원형은 의문사 to 부정사 용법은 의문사 주어 should 동사 원형으로 바꿀 수 있죠. 그래서 how to jam을 how 주어는 이제 기타리스트니까 they should Jam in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음, jam이 이제 끼어들다, 즉흥적으로 연주하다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Some schools and workplaces 음, rote learned database. 자, 여기서 앞문장이 어, 지금 어떤 기타리스트냐면 음악 이론은 많이 알고 있지만 어, 이 즉흥적인 연주를 하는 법을 모르는 기타리스트들이죠. 그러면 어, 몇몇 학교들과 그리고 이 직장들은 일단은 rote learned database가 기계적으로 암기한 데이터베이스죠. 기계적으로 뭐 학습한, 암기한 데이터베이스를 이제 emphasize 강조하다고 overlook 아까 나왔던 뭐 간과하다, 무시하다 이거죠. 그러면은 여기서 이론을 많이 아는 걸로 이어지고 있으니까 emphasize가 되겠죠. 일단 강조하다 의미의 emphasize. 여기 ignores는 무시하다 의미였죠. 자, 강조한다. 그러면 이제 stay, unstable이 틀리죠. 여기서는 의미상 unstable 하면 불안정한 이런 뜻인데 반대가 와야 돼요. 반대. 그래서 stable이죠. 안정한, 안정적인 이거죠. 안정적인. 그래서 몇몇 학교와 이 직장들은 강조한다. 안전, 안정적이고 그리고 기계적으로 암기한 그런 데이터베이스를 강조한다. They mm, the improvisatory mm, into us for millions of years. 자, 지금 요, 요 they가 받는 게 그 some schools and workplaces죠. 요 학교랑 직장들이 안정적으로, 안정적이고 기계적으로 학습한 데이터베이스를 강조하는 기관들이니까 여기서는 이 즉흥적인 직감은 value 하면 뭐 가치를 두다, 뭐 중요시 여기다 이런 거죠. 동사로 가치를 두다, 중요시 여기다. 근데 ignore 하면 무시하다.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반대가 되는 게 여기 앞에서 나왔던 안정적이고 기계적으로 암기한 데이터베이스와 반, 반, 반대가 되는 게 즉흥적인 직감이죠. 그러니까 ignore이 와야 되겠죠. 그들은 무시한다. 이 즉흥적인 institute 하면 기관이죠. instinct 직감 위에서 나왔던 단어죠. 어, 그들은 어, 무시한다. 이 즉흥적인 직감을. 그리고 뒤에서 수식을 하고 있습니다. 수식을 하고 있는데 그 즉흥적인 직감이 어떤 직감이냐면 어, 우리들에게 음, 된 이거죠. Drill A into B가 A를 B에 주입시키다 이런 뜻입니다. Drill A into B가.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우리들 이 직감이라는 게 우리들에게 주입하는 게 아니고 주입이 된 거죠. 그래서 drilled가 와야 됩니다. drill into 같이 알아놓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우리에게 주입된 이렇게 쓰였죠. 주입된.
그래서 우리에게 이 수백만 년 동안 주입된 그런 즉흥적인 직감을 무시를 한다. Creativity suffers. 자, 그러니까 어떤 결과가 나냐면 이렇게 창의력이 고통을 받는다. 이렇게 되는 거죠. 즉흥적인 직감을 무시를 하니까. 음. They, 음, our need to obtain a deep understanding of a subject with 음, memorizing and a richly database. 이렇게 나오는데, 자, 여기서 사실은 어, 쌤이 문장을 아예 빼서 그런데 여기서부터 they가 바뀝니다. 이 여기까지는 여기 어, 기타리스트부터 시작한 여기 보이죠? 나는 이제 재즈 기타리스트가 생각난다 해서 여기서부터 지금 여기 창의력이 고통을 받는다. 여기까지가 뭐냐면 어, 데이터베이스에 근거를 한 직감을 강조를 하고 그리고 어, 여기 즉흥적인 직감을 무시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그런 부분에 데이터베이스에 초점을 둔 교육을 강조하는 집단이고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또 달라집니다. They부터. 그래서 원래 문장이 하나 빠져 있어요. 그래서 지금 그런데 요 위에 문장이 사실은 빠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반대 내용으로 가야 돼요. 반대 내용으로. They, 그들은 우리의 필요, 뭐 할 필요, obtain이 뭐 획득하다, 습득하다 이거죠. 어, 한 과목에 대한 또는 뭐 주제에 대한 깊은 이해를 획득할 그런 우리의 필요를 음, 한다. 이거죠. 그럼 여기 반대 내용이라고 했으니까 깊은 이해는 데이터베이스에 해당하는 거죠. 그리고 데이터베이스를 반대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데이터베이스를 무시하는 사람들이 되겠죠. 여기서는. 그래서 또 ignore이 옵니다. Emphasize 강조하다, ignore 무시하다. 그래서 그들은 무시한다. 우리가 이 한 주제에 대한 깊은 이해를 획득할, 습득할 그런 우리의 필요를 무시한다. 컴마 which죠. 이거는 that으로 바꿀 수 없죠. 그리고 바꿀 수 있는 게 관, 어, 접속사 and, 대명사 it, 계속적용법의 관계대명사라서 썼습니다. 자, 그것은 자, 왜 it을 받았냐면 여기가 이 선행사, which가 받는 선행사가 어, 여기 부분이다. 어, our need, our need네요. 음, deep understanding 이거 sorry sorry our need가 아니고 의미상 봤을 때 a deep understanding of a subject이죠. 그래서 a deep understanding 단수가 되죠. 그래서 뒤에 그러면 이걸 왜 우리가 신경을 쓰냐면 뒤에 단수 동사가 와야 되는지 복수 동사가 와야 되는지를 신경 써야 되는데 아까 선행사가 a deep understanding 하니까 단수니까 단수 동사 와야 되죠. 그래서 includes.
자, 그것은 포함한다. Memorizing and 음. 자, 여기가 이렇게 오면 헷갈릴 수도 있다고 생각한 게 선생님이. 왜냐면 앞에 includes가 왔죠. 그러면 and stores 해도 아, 자세히 내용을 파악하지 않으면 아, 요거랑 요거랑 and로 병렬이구나 하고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사실 뭐랑 병렬이냐면 여기 앞에 memorizing이랑 병렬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stores 하면 안 되고 똑같이 동명사로 storing 이렇게 와야겠죠. 그래서 storing이 와야지 맞고요. 자, 무엇을 포함하냐면 이 풍부하게 음, 데이터베이스를 자, structure 하면 뭐 구조화하다 뭐 이런 뜻이죠. 근데 데이터베이스를 수식하고 있는 형용사로 쓰였으니까 이제 구조화한 데이, 하는 데이터베이스가 아니고 구조화된 이거죠. 뭐 구조화된, 그러니까 잘 구조를 잡아서 이렇게 정리된 이런 느낌의 그 structured 과거 분사가 형용사로 수식을 하고 있습니다. 데이터베이스를. 그래서 이 풍부하게 구조화된 데이터베이스를 암기하는 것 그리고 저장하는 것, 이렇게 memorizing and storing 병렬 왔죠. 그래서 다시 풍부하게 구조화된 데이터베이스를 암기하는 것 그리고 저장하는 것을 포함한다. 뭐라는 게 여기 선행사가 그거라 했죠. 어, 한 주제에 대해서 깊은 이해를 가진다는 것 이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볼게요. You get people who are great improvisers, depths of knowledge. 자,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너는 사람들을 얻게 된다. 어떤 사람들부터 이렇게 who부터 수식을 하고 있죠. 어, 훌륭한 즉흥자들, 즉흥 연주자들, 뭐 즉흥가들인데 지식의 깊이, 그러니까 즉 깊은 지식을 가지고 있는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여기는 이제 아까 선생님 얘기했듯이 여기서부터 바뀌게 되면서 어, 우리가 즉흥적인 직감은 강조를 하고 데이터베이스에 근거한 직감은 무시를 하는 경우란 말이에요. 그러면 훌, I'm sorry, did I say right? 맞죠? 어, 선생님 맞게 얘기했죠. <laughs> 지금 두 개가 자꾸 나오니까 헷갈리는데 맞죠? 어, 즉흥적인 직감은 강조를 하고 데이터베이스에 근거한 직감은 무시하는 경우에 여기서부터 they부터 creativity suffers부터 자, 그렇게 되면 너는 사람들을 얻게 되는데 훌륭한 즉흥가이지만 하지만 지식의 깊이는 없는 이렇게 나야겠죠, 의미상. 그래서 and have가 아니고 반대로 뭐뭐 하지만 이렇게 되니까 but 가지지 않는 거죠. don't have인 거죠.
그래서 음, 훌륭한 직감가, 즉흥가이지만 지식의 깊이는 가지고 있지 않는 그런 사람들을 네가 얻게 된다. You may know someone like this where you work. 넌 아마 알 거다. Someone like this, 이런 사람을 where you work, 네가 일하는 그런 그곳에서. 이 the place가 생략된 관계부사로 보셔도 됩니다. 음. 선행사 생략된. <clears throat> 자, 이런 사람이 위에 있는 사람이죠, 문장에. 이런, 이런 사람이 바로 someone like this가 요, 요 사람인 거죠. 수식하는 것을 포함해서 훌륭한 직감가이지만 지식의 깊이를 가지고 있지 않는. They may have looked like jazz musicians and have the appearance of jamming, but in the end they know. 음. 자, may have 피피가 오면 조동사가 have 피피랑 같이 오면 과거의 의미를 나타냅니다. 뭐뭐 했을지도 모른다가 되죠. 뭐뭐 했을지도 모른다. 근데 여기 지금 문장에 다른 동사를 보면 현재 시제를 다 유지를 하고 있죠. 여기 have, 여기 know. 그러니까 했을지도 모른다가 아니고 뭐뭐일지도 모른다, 뭐뭐 할지도 모른다. 현재 의미입니다. 현재 의미. 그래서 may look이 와야 되죠. 그들은 아마 보일지도 모른다 이거죠. 보일지도 모른다. 그래서 뭐처럼 이 재즈 뮤지션처럼 보일지도 모른다. 그리고 이 appearance 하면 뭐 외, 외모 모습이죠. 그리고 이 jamming 즉흥 연주를 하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을지도 모른다. 이렇게 되죠. 하지만 but in the end 결국은 they know everything 하면 모든 것, they know nothing 하면 아무것도 모른다 이렇게 되죠. 근데 여기서는 지금 즉흥 연 훌륭한 즉흥 연주가이지만 지식의 깊이는 없는 사람들을 얘기하니까 they know nothing이 맞겠죠. 하지만 그들은 아무것도 모른다. They are playing intellectual air guitar. 여기가 이제 문제에서 뭐 중요합니다. 이 부분도 문제에 한번 나왔던 부분이어서 쌤이 따로 표시 안 했는데 그들은 이 뭐 지적인 공기 기타니까 그냥 기타를 치는 흉내만 내고 있는 거다 이거죠. 이렇게 쓰였던 거죠. 그리고 이제 따로 뺐던 문장이 본다면 음, emphasize creative use of data, 음, installing a fund of knowledge in the first place. 자, 여기서 어, the others가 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어떤 범위가 이미 정해져야 됩니다. 특정한 범위, 뭐 실험에서 예를 들면 실험에 오십 명이 참가를 했고 그 중에 뭐 스무 명의 사람들은 이렇게 답변했는데 나머지는 할 때가 the others가 됩니다. 왜냐하면 정해진 범위에서 일부러 제외한 나머지가 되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는 그 어떻게 정해진 범위가 없는 거죠. 특정하게. 그래서 others가 맞고 여기가 이제 뭐랑 연결되는 거냐면 어, 우리가 others가 오면 보통 앞에 some이 왔다는 얘기거든요. 사실은 주로 많이 같이 쓰입니다. 여기 어, some 보이죠? some. 여기 some schools and workplaces, 몇몇 학교와 직장들은 하고 설명이 나왔었는데 요거 다음에 이제 others가 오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학교와 직장들은 들은 이런 뜻이 돼요. 그래서 some others 이렇게 된 거고 다른 학교와 직장들은 강조한다. 이 데이터베이스의 창의적인 사용을 이거죠. 창의적인 사용. 그런데 이제 창의적인 사용만 강조를 하고 뒤에 보면 이 지식의 축적을 펀드하면 뭐 물론 물론 자금 이런 자금의 조달 이런 뜻도 있지만 그래서 축적으로 쓰였습니다. 지식의 축적을 뭐 확립하지 않은 채 이거죠. without입니다. 선생님, 원래는 여기 with를 쓰려고 했는데 스펠링이 에러가 난 걸 지금 확인했어요. 그러니까 뭐 창, 이 창, 지식의 축적을 확립하면서 이런 의미가 될 수 있게 with로 바꿔 쓰려고 했었는데 잘못 났네요. without. 그러니까 지식의 축적은 확립하지 않은 채 이거죠. <clears throat> install하면 보통 뭐 설치하다, 뭐 확립하다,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지식의 축적은 가지지 않은 채 in the first place, 애초에 처음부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요 문장이 어디냐면 이 한쪽만 강조할 때 강조하는 데 있어서 이 창의력 또는 즉흥적인 직감을 강조하고 데이터베이스를 무시하는 그 사람들을 시작하는 부분입니다. 그 사람들에 대한 설명이. 그래서 여기가 되는 거죠. 여기가 됩니다. 그래서 문장이 들어갈 부분이 아이고 요렇게 <laughs> 요렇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 글의 구조를 보면은 처음에 어 그 주제를 소개하는 부분이 있고 여기까지 여기까지 거의 주제를 소개하면서 주제문이 되는 거죠. 다시 설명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음, 뭘로 할까? 여기까지 주제를 소개하면서 설명하는 부분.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재즈 기타리스트 설명하는 데부터 creativity suffers. 사실 creativity suffers까지도 사실 문장 삽입, 요거, 요 문장도 삽입 내기 좋죠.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어, 차, 어, 창의력 또는 즉흥적인 직감을 강조하고 데이터베이스를 sorry 어, 음악 이론에 대해서 많이 하는 거니까 데이터베이스를 강조하고 창의력이나 이 즉흥적인 직감을 무시하는 형태의 교육이 되는 거죠. 그렇게 됐을 때 창의력이 suffers, 고통받는다. 그리고 여기 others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others, others부터 시작해서 여기 끝까지가 어, electro air guitar를 한다는 그 부분까지가 창의력 또는 즉흥적인 직감을 강조를 하는데 어, 데이터베이스를 무시하는 경우 이렇게 됩니다.